그럼 테슬라는 그럼 다른 전기차 회사들이랑 다르게 왜 영업이익률이 독보적으로 나오는 걸까요?
자, 우리가 이제 테슬라를 이해하려면 몇 가지 이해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테슬라는 전기차밖에 안 만들어요.
아,
전환 비용이라는 게 없어.
예.
트랜스퍼 코스트라고 하죠.
음.
전환 비용이 안 들어요. 그러면 현대기아차가 아이오닉 팔아가지고 이익이 안 날까? 이거를 사실은 내연기관에서 이익 나는 걸 전기차가 까먹고 있는 거예요, 현대는.
음. 다른 데들도 다 그러죠.
네, 그런데 테슬라는 전기차밖에 안 만들잖아요.
예. 예.
이 얘기는 뭐냐면 전기차의 규모의 경제에 도달한 거야.
아.
네? 네, 게다가 여기는 광고 판촉비를 안 써.
음.
왜? 지금 여기서 광고 해주잖아. 지금도.
아, 그런. <laughs>
<laughs> 우리가 테슬라 얘기해주면서 광고 해주잖아.
아니, 광고 좀 달아야 아니야. 아, 테슬라는 광고를 안 줍니다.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강아지 코인 얘기만 해도 <laughs> 전 세계 언론들이 다 받아쓰는데 뭘.
예.
우리가 보통 자동차의 판촉비를 보면 매출 대비해서 꽤 많이 비중을 차지해요.
엄청 쓰잖아요. 월드컵 때 보면은 자동차 광고판이더라고요.
그래. 뭐 몇, 몇십억 써가지고 뭐 슈퍼볼 광고하고 하잖아요.
예, 예. 예.
뭐 그런 걸 안 써.
음.
그리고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 규모 경제에서 이익이 난 지가 이제 일 년, 이 년밖에 안 됐어요. 그 전에 이제 배출권 팔아가지고 돈을 냈으니까.
음, 맞아. 예. 음.
근데 배출권을 팔아가지고 이익을 낼 때 그 배출권을 가장 많이 사간 회사가 미국 회사예요.
음.
어, 피아트 크라이슬러. 그 회사가 전동화가 늦어가지고 엄청나게 사갔어요.
아.
안 그러면 벌금 내야 되니까.
아. 예.
근데 이제 피아트 크라이슬러도 전동화에 들어가면서 많이 안 사가니까 그때 딱 천호신조로 규모의 경제에 도달한 거예요.
음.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익을 낼 수밖에 없는 이제 구조로 간 거예요. 최근에 이제 그 배터리 데이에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원가 절감을 하겠다.
여기서 더요?
네.
오.
우리 생산 공정의 비용을 오십 퍼센트 줄이겠다.
어떻게, 예.
많은 호사가들은 뭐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
어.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했잖아요.
예.
저는 어떻게 봤냐면 생산 비용의 오십 퍼센트 감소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 봤더니 이제 구체적인 방법이 나왔어. 첫 번째, 어, 일단 어, 차종을 단순화하겠습니다.
<laughs> 지금도 단순한데.
그러니까 지금의 차종은 뭐 모델 쓰리, 모델 와이, 모델 에스 이런 거고, 이 단순화가 아니라 트림의 단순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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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쉽게 말하면 지금 썬루프가 있냐 없냐.
아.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썬루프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썬루프가 있으면 없는 거하고 생산 비용이 달라요.
음. 음.
어, 썬루프 있으려면 지붕에 이제 썬루프 자리가 뚫려야 되잖아.
예.
그럼 이게 금형이 달라요. 그러니까 뚫린 거, 안 뚫린 거 찍어낼 때.
아. 예.
그러면 안 뚫린 것만 계속 찍어내면 이게 비용이 싸지거든.
그쵸, 그쵸. 라인 하나로 다 하니까.
예. 예. 근데 썬루프를 가만히 봤더니 이용률이 떨어져요. 그냥 멋으로 달고만 다니지.
그쵸.
어? <laughs> 실제로 어, 한 사람 없어.
한 일 년에 몇 번 열어보라고 <laughs> 맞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비자 편익보다는 생산 비용을 줄여가지고 더 저렴하게 공급하는 게 당신한테 좋은 거 아닙니까?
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또 하나는 생산 라인에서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음.
우리 이제 공장에 가보면 컨베이어 벨트가 돌아가요. 이게 다 전기란 말이에요.
네.
어? 근데 테슬라는 어떤 방식이냐면 중력을 활용해요.
에이지비 깔아서 하는 거. 예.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품이 이렇게 평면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거야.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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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게 중력이잖아. 예. 그죠? 어차피 떨어지는 힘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부품을 갖다 주기 위해서 에너지를 많이 안 써도 돼요. 여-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주는 것보다 위에서 떨어뜨리는 게 덜 쓰죠, 에너지를.
음, 수직 생산이네요.
그렇죠.
<laughs> 오, 시- 신박하네.
예, 그런 방식을 라인에 쓰고 또 한 가지는 수직 통합 방식이라고 그래요. 이건 뭐냐면 예전에 자동차 회사가 공장 안에 주변에 어지간하면 공장에 다 갖고 있었어요.
예.
근데 이게 모듈과 어셈블리가 되면서 다 내보낸 거지.
예.
네가 저기 가서 만들어서 나한테 모듈로 갖고 와.
음,
그 모듈이 조립돼가지고 이제 공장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예.
지금 저 기아자동차 화성공장 이런 데 가보면 부품 거의 없어요. 어, 이미 모비스에서 어, 프론트 모듈, 엔드 모듈 다 만들어져 들어와요.
어, 아,
그럼 거기에서 이제 프레스 찍은 거 철판 붙이고, 그 다음에 뭐 배선하고, 가지고 짝짝짝 해가지고 우리가 그래서 보통 그 자동차 공장은 어셈블리 플랜트라고 그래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조립 공장이지 여기 뭘 만드는 건 아니야.
거의 반제품으로 온다 봐야 되겠네요.
거의 완제품으로 와요.
예.
어, 그래서 의장 라인에서 조립을 해서 내보내는 거랍니다. 근데 이거를 전기차는 가니까 공정이 단순해지잖아.
음,
내가 안에 다 하겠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음,
저기 물류가 안 와도 돼.
음,
물류 비용이 안 들어.
그쵸.
그 물류 비용 다 줄여버리겠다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생산 비용 오십 퍼센트 감소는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건 자동차 회사가 못 따라가.
음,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 다 바깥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게 못 따라가요.
예.
이 비용을.
아, 내연기관이 이걸 따라하려면은 진짜 다 뜯어고쳐야 되겠네요.
다 뜯어고치거나 완전히 새로 짓거나.
그 재건축하라는 얘기인데, 거의. 예.
그냥 맨 땅에다 다시 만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현대기아차도 미국에서 만드는 그 전기차 공장은 달라요.
그쵸. 예.
어, 지금 뭐 조지아나 짓고 있는 공장은 다릅니다.
아, 그럼, 예. 거기서는 효율이 나오겠지만 기존 거를 이렇게 개조해가지고는 도저히 효율이 안 나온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전환 비용이죠. 그 전환 비용이 끊임없이 들어가는 거야, 내연기관 회사는.
음,
그러니까 이 전환 비용을 어떻게 세이브하느냐가 사실은 큰 관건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전기차 팔면서 이익을 많이 못 냈을 때 내연기관 팔아가지고 이익을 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상쇄를 시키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내연기관 판매가 점점 줄어.
음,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이익률이 점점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전환 비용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 거고, 이 전환비 가지고 미래를 바라봤을 때 많은 분들이 테슬라에 높은 점수를 주는 전환 비용이 안 들어가니까.
음. 그래서 저 테슬라도 결국은 비용을 줄이는데 지금 이제 포커스를 맞춘다는 얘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도요타가 하는 얘기랑 똑같은 거네요.
돈을 벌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또 하나 최근에도 뉴스 하나 들었는데 인도에서 전기차 하나 만들었거든요.
네. 음, 음, 음.
타타에서 천사백만 원에 만들었어요.
타타 잘 알죠. 타타 뭐 아주, 거기 타타 지금 저 앙쿠시 오로라 부사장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네.
예.
예전에 한국지엠에 근무하다 갔던 사람인데.
어. 근데 타타가 천사백만 원에 전기차 만들면 여기가 제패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건 저가차.
아, 완전, 완전 저가차.
예.
이거는.
타타 옛날에 나노도 있어, 나노. 기억납니까? 나노?
어, 못 들어봤어요.
어? 어, 이백십만 원짜리 차. <laughs> 어? 나노가 이제 타타가 옛날에 인도 국민차 만들겠다고. 어?
와.
어, 결국 실패했어요. 실패했는데, 어쨌든 인도는 저가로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안 하죠.
예. 근데 그건 수출을 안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도는 기본적으로 인도 사람들만 소비를 해도 충분한 시장이 되죠.
아, 근데 저는 그래서, 야, 타타가 천사백에 이미 벌써 뽑았으면 이거 수출하면 대박인데 왜 수출을 안 할까 이랬거든요.
아, 네가 사겠니?
아, 상태가 안 좋아. <laughs> 그만큼 상태가 아닌가.
<laughs> 물론 이게 언젠가는 저가, 아프리카나 저가 시장 갈 수도 있겠죠.
<laughs> 그 정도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저가 가면 뭐야, 아프리카에.
아.
충전망이 없는데.
아.
응?
그래서 아, 아직 그러니까 가격, 정말 가격만 맞춘 거고 품질이나 성능은 좀 차이가 많이 난다.
그럼요.
아이알에이가 들어왔잖아요.
아이알에이.
그럼 이게 전기차 시장에 이제 앞으로 판도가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이 아이알에이를 가지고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아이알에이는 딱 내가 그랬잖아. 미국 얘기라고, 미국.
미국. 예.
그럼 난 항상 그래요. 전 세계에 일 년에 구천만 대가 판매되는 시장에 우리 미국만 장사할 거예요?
예. 음.
미국에 몇 대 팔아? 한, 한 백만 대 팔 거예요? 칠십, 팔십만 대, 구십만 대 정도.
예. 예. 예.
구천만 대 시장에서 백만 대 파는 시장이야.
음.
그죠? 이거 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거야.
음.
네. 그런데 왜 현대기아차 입장에서 중요하냐? 단일 시장으로는 큰 거예요, 시예요. 백만 대도.
그래도 큰 고객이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미국에다가 전기차를 많이 팔아야 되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문제가 됐으니까 얘기하는데 지금 당장 뭐 언론에 나오는 거 보면 아이알에이 때문에 뭐 이브이식스 판매가 반토막 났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그거 대수를 봤어요?
못 봤어요.
대수 보면 웃겨. 뭐 삼천 대 팔리다 천오백 대 뭐 이렇게 된 얘기야.
아.
예? 예. 이브이식스 우리나라에서 삼만 대 팔려요. 어? 그러니까 아직은 아닌 거지.
아, 그러니까 아직 그 미세한 숫자들이기 때문에 변동성으로 그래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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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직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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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아닌데, 이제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는 건데, 이제 그거는 뭐였냐면, 사실은 일자리 싸움이에요.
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울산에서 만들어서 미국으로 수출할 수 있는데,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거든.
아, 결국은, 그, 결국 미국 사람 근로자 써라.
그렇죠.
예. 실제로 여기서 만들어서 한국으로 가져가는 이익은 굉장히 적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네요.
우리는 판매한 이익은 기업이 갖고 오겠죠.
예.
판매한 이익은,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생산 경제 효과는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일자리나 뭐 일단 근로자가 돈을 벌고 울산 시장 경제도 좀 살아나고 이래야 되는 거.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은 현대기아차를 우려했지만 음.
음.
사실은 가장 발등에 불 떨어진 건 정부였어요.
음.
응? 왜? 일자리가 사라지니까.
아, 그래서 정부가 더 열심히 나섰었나요?
그럼 현대기아는 어떻게 했어요?
공장 빨리 지을게요. <laughs> 이익을 갖고, 기업은 이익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글로벌을 보고 장사를 하는 거지 미국만 보고 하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미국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은 있을 수 있으나 미국이 전체의 수출 시장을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에요.
음, 마지막으로 좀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좀 투자자분들에게 해주실 수 있는 말씀 있을까요?
어. 그러니까 늘 하는 얘기예요. 네. 가치사슬 보라고, 가치사슬. Value chain.
음,
어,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의 value chain을 단순하게 봐요. 그냥 배터리와 그냥 자동차만 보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전기를 만드는 방법부터 봐야 돼요.
와,
응? 어, 신재생 에너지를 얼마나 비율을 늘릴 것인가. 전기차가 확대가 되려면 신재생 에너지가 같이 늘어야 돼요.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를 그대로 늘리지 않고 전기차만 절대 안 늘어납니다.
화력으로 만들 수는 없는 거네요.
예, 예, 안 늘어나요. 음. 이게 자꾸 늘어나면 언젠가 공급에 문제가 생겨요. 음. 그렇기 때문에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얼마나 전기를 만들어내고 그것이 전기차로 가는가를 일단 먼저 보시고, 음. 그 다음에 전기차 안에 들어가는 배터리도 같이 사슬이 있어요. 광물, 그 다음에 제련, 광물을 가공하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어, 셀, 그 다음에 모듈, 팩, 차. 쓰고 나서 다시 Recycle, reuse.
Recycle. 예.
음. 이 모든 value chain을 보면 곳곳에 다 강기업들이 있어요.
아, 있죠, 있죠. 예, 예.
네, 그런 것들을 잘 보시는 게 좀 중요하죠.
네, 이렇게 해서 전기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권용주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